안녕하세요. 종로구를 부탁해 나들이 코스 추천 프로그램을 제작한 김은지, 장주현, 유연희, 김주현입니다. 저희가 프로그램을 기획한 과정입니다. 먼저 주제를 선정하기 위해 조원들끼리 일상에서 겪는 불편함, 어려운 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들과 놀 때, 연인과 데이트할 때 매번 어느 곳을 가야 할지 정하기가 쉽지 않다는 의견에 모두가 공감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자 맞춤형으로 나들이 코스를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을 생각해냈습니다. 본격적으로 기획을 시작하면서 우리 프로그램이 어떤 방향으로 제작되면 좋을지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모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으면 좋겠다는 공통된 의견 아래 정보 검색과 활용에 어려움을 겪는 노인, 외국인도 이용하기 쉽도록 언어 선택 기능, 직관적인 디자인 등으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의 범위를 한정할 때 성균관대학교 인문사회 캠퍼스가 위치해 있는 종로구로 설정하여 학교 근처의 상권 활성화와 관광 및 경제 발전을 돕고자 하였으며, 종로구 캐릭터를 이용하여 대화체로 친숙하게 다가가는 방식으로 지역 브랜드 이미지 또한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그램의 주요 코드입니다. 프로그램 사용법을 사용자 입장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화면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언어 선택 화면으로 넘어가고 한국어와 영어 중 사용할 언어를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테마 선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연인, 친구, 관광, 가족 네 가지 테마 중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음식 선택 화면에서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중에서 택일, 카페 선택 화면에서 디저트, 음료 선택 안함 중에서 택일, 놀거리 화면에서 영화, 전시회, 연극, 체험 중에서 택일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코스가 제작되면서 대기 화면이 나옵니다. 결과를 확인해볼까 버튼을 누르면 제작된 코스를 안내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지도와 함께 상세 화면이 나오며 하단에 각각 장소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 지도로 이동합니다. 프로그램 종료를 원하는 경우 다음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잘못 눌렀을 가능성을 대비해 정말 종료를 원하는지 묻는 화면이 나옵니다. 예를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가고 아니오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예를 눌렀을 경우 코스의 만족도를 묻는 화면이 나옵니다. 별의 개수를 통해 간단한 만족도 표시를 하고 나면 프로그램이 완전히 종료됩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담고 있는 가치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적 차원에서는 몇 번의 선택으로 프로그램이 코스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사용자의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코스 추천 프로그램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증가시키며 더욱 기억에 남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자의 친구, 연인 혹은 가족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사회적 차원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가게 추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장소와 체험 소개를 통해 지역 경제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또한 종로구 캐릭터를 이용하여 지역 브랜드 이미지 또한 강화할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